자, 원피스 삼 종 세트 푸시로 미는 거. 야, 이거 주작일 것 같은데? 봉이 여기서, 여기에서 일자로 올라가도 이걸 못 칠 것 같아. 이 주작, 주작 냄새가 좀 나는데? 아, 자, 람보르기니 있고. 아, 약간 주작 냄새 좀 나긴 난다. 예. 와, 근데 카카오도 인형 크다. 이건 아크릴이 안 깎여 있네. 자, 이게 주작인지 아닌지를 알 수, 알 수 있으려면 천 원을 넣어보면 됩니다. 자, 천 원을 넣어서, 아, 근데 이게, 자, 눈썰미를 봤을 때 이게 빠개졌다는 것은 밀었는데 안 밀렸다는 거거든요. 예, 이거 약간 빠가, 빠가사리 같은데. 자, 이거 주작 냄새 한 펄펄 납니다. 속눈썹 치고 한번 해볼까? 이씨, 눈이 떨어지노. 자, 그러면 한번 가보자. 봉이 끝까지 안 갈 것 같은데 일단 밀리는, 밀리는지만 확인해보자. 자, 요거 한번 밀어볼게. 와, 얼음 씨알 뭐고? 와, 오오오오오, 뭐고? 와, 버튼이 안 올라오노. 이거 버튼 떼야 멈추는데. 와, 주작 오집니다 이거. 아, 역시 겨울에는 뽑기를 하면 안 돼. 이게 들어가서 안 나와 이거. 지금 천 원 날리고 나서 내가 얼음 치고 났게 되네. 아, 아, 개빡칩니다.